안녕하세요, 센서의 하연입니다. 오늘은 짜잔! 제가 이거 어제 그 만들어 봤거든요. 쇼츠 넘기다 보니까 뭔가 있잖아요. 폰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막 닦고 하는 게 있길래 제가 어제 한번 해보고 싶어서 만들었는데 제가 화요일 날에 폰만 만들어놨다가 이제 어제 다 완성을 했는데 이거, 이거 제목 어떻게 적어야 되지 모르겠어요. 그냥 폰이라고 적어놨거든요. 한번 까볼까요? 네, 까기 뭔가 좀 아, 아깝다. 가위 가위 자르면은 먼저 전 아니까 폰, 필름, 케이스 랑 짜장 다음은 케이스부터 제가 빨리 열어볼게요. 허, 케이스는 짜잔, 토끼를 저희가 좋아해가지고 토끼로 만들었어요. 어, 다 벗겨졌네. 얘를, 이거는 얘를 살짝 접어놓으면 돼요. 짜잔, 폰 케이스. 다음 이거는 폰인데 사실은요 앞뒤로 해놓은 이유가 있는데 약간 한쪽은 켜진 거고 한쪽은 검정 색깔로 꺼진 거를 표현했거든요. 이거 어디로 하는 거야? 됐다. 아이 참. 그죠? 뚝. 다음 폰. 그래서 여기 보면은 검정색이랑 노란 색깔. 다음 필름은 코팅지로 만들었어요. 근데 사실, 사실은 좀 안 맞아요. 짠, 코, 필름도 두 개, 안 보이네. 두 개. 와. 아, 이건 닦는 거예요. 아, 이거는 가위, 이거 표시를 안 해놨구나, 내가. 어? 같이 잘랐네? 아이고야. 음, 요렇게. 해서 이거 하나 같이 넣어주고. 잠시만요. 아니다. 자, 한번 까볼게요. 시작! 시작! 아이고. 펀. 꺼지. 이게 맞나? 딱.
띵 와, 콩 유튜브 봐야지. 와, 재밌다. 이제 필름을 붙여볼게요. 떼는 게 어렵다. 됐다. 아, 물을 톡. 으악. 짜잔, 폰케이스. 저는 꺼져 있는 거 진짜 완전 딱 맞거든요. 잔득 잉식으시 잉식으시. 아이고. 오, 찢었다.
음, 어? 테이프 어디 갔지? 안녕.